이수의 다이브로그.
133로그 비처럼 쏟아지는 자리돔대. 방향에 따라 달라지는 바다 색상. 이곳은 범섬 직벽 포인트입니다. 슬프지만 오늘도 쓰레기를 주워야 했습니다. 찢어진 옷조각과 낚시찌. 낚시찌는 정말 너무너무 많아서 몇 개만 줍다 포기했어요. 호박돔 까꿍. 직벽 반대편에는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무게 있는 포스로 유영하는 부시리들. 해파리를 시식 중인 쥐치들. 돌돔, 쥐치와 아홉동가리. 돌틈 속의 아기 주걱치들. 그리고 stingray. 이상 범섬 직벽이었습니다. 134로그 포인트 이름은 블루루비인데 이 무시무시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부시리들. 니들이 상어라고 착각하는 거지? 그 틈에 청줄 청소 놀래기 두 마리. 부시리들 힐링 중인 것 같네요. 관리받는 중이라 기분이 좋아서 그런가? 카메라 앞에서 도망갈 생각을 안 하네요. 신비로운 자태의 청황문절이 곳곳에 보이네요. 다금바리다. 유유히 사라져버리네요. 쏟아지는 주걱치들. 보통 돌틈에 있는 녀석들 지금 광합성 타임인가요? 마지막 날 마지막 탱크. 고요한 이곳은 아직 많은 다이버들에게 개방되지 않은 포인트라고 합니다. 시야는 역시나 아쉬웠지만 열심히 포인트를 향해 핀을 차고 나아가 봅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가이드 강사님께서 친절하게 안내해 주십니다. 훈남 가이드 강사님, 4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조류가 있어서 핀 유영이 쉽지는 않았어요. 조류가 세면 산호들이 활짝 핀다고 하던데 서서히 드러나는 컬러풀한 말미잘들.
바닷속에서 선글라스 개탄 지선. 이제 시작인가 봅니다. 포인트는 이름하여 KTX. 자리돔도 나도 조류에 꿀렁꿀렁. 어둡고 뽀얀 시야임에도 불구하고 노란 빛이 가득한 이곳. 봉우리 봉우리마다 빼곡하게 피어나 있는 노란 연산호들. 너무나도 신비롭습니다. 주황, 노랑, 주황, 노랑. 불가사리도 찐 노랑색. 선글라스 선물 받은 민준, 바로 이 선글라스. 훈남 가이드 강사님, 제주 다이빙 여기서 끝!